안녕하세요. 꽉꽉꽉이 TV입니다. 오늘은 초고수 엘리베이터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꽉꽉아, 안녕.
미니가 핵을 썼습니다. 핵은 아니지만, 나 피자 먹을래, 미니야. 피자. 미니야, 가자.
괜찮아. 하나 더 있어.
미니야, 가자.
기다려봐.
오케이. 미니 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짜잔.
피자 하나 더 갖고 올게.
던져줘.
기다려봐.
야, 여기도 있어 봐봐. 여기. 야, 미니야, 여기. 야, 미니야, 일로 와봐. 미니야, 거기 하지 말고 요거 해. 미니야.
저 이미 했어요.
이거 이미 했어, 비닐의 밤?
했는데요.
그래? 꺼내봐, 칼.
잠깐만요. 됐다. 완성.
빨리 보세요.
알겠습니다. 꽉꽉아.
응. 나도 들어가야겠다.
초고수 엘리베이터.
나도 들어갈게, 잠깐만.
알겠어.
아, 난 여기 들어가야겠다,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아씨, 잠깐만. 미니야, 잠깐만.
알겠어.
어, 민준아! 아니, 미니야, 나 들어왔어.
아, 근데 어떻게 나가게?
나 모바일로 미니야 나갔어, 이걸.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지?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나갈 땐 이렇게 해야 돼?
어.
어, 나왔어, 미니야. 가자, 미니.
자, 빨리 가자.
가자, 미니야. 아, 미니야, 도망가! 소닉이야! <laughs>
괜찮아. 여기 바로, 어?
어. 야, 빨리 사람을 죽여!
초반에 끝나면 가보자.
미니야, 미니야, 올라와, 올라와, 미니야, 여기. 양탄자 타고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미니야. 미니야, hi. 미니야, 너 피 왜 계속 달냐?
어, 그러게?
어, 야, 백로!
야, 내가 킬러 됐어!
땡남 뛰어!
야, 내가 킬러 됐어, 봐봐.
어디?
내가 킬러 됐어.
보여?
민준아, 어딨어, 너? 내가 킬러 됐어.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야, 미니야! 미니야, 나 여기 엘리베이터로 와봐, 엘리베. 나야, 나야! 나야! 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 미니야! 미니야!
너 때문에 죽었어.
에, 복수해주마! 나 다시 돌아왔다, 미니야.
나 다시 돌아올게. 양탄자로 캐논 들고.
어, 미니야.
꽉꽉.
어, 그래, 미니야. 장충도 왕족발 보점.
그럼 무인지나도 조회수가 잘 나올까?
그니까. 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안 나오는 거.
입력! 빨리 올라가자!
용암이다, 용암.
맞아, 이거.
우리 여유 있어.
맞아. 미니야! 빨리 와, 여기 지붕으로. 지붕으로 오삼.
여기는 어떤 곳일까?
으! 띵, 띵. 미니 아래 용암이 있어. 내가 내려가 볼게. 미니야, 죽는다, 너! 미니야, 괜찮냐?
아니, 이제 다 골절이 된 것 같다.
<laughs> 미니야, 그래. 미니야, 올라가!
나 아까 궁금한 거 있어.
뭐?
그 뭐냐면, 저기, 이 초보자 엘리베이터 들어가기 전에
어.
이상 번호 같은 거 있잖아.
어.
뭐야?
그건 나도 몰라. 미안한데, 미니야. 미니야, 빨리 와. 왔어? 어! 야, 야, 야! 야, 여기 그거잖아!
근데 왜 밖에 못 나가는 거지?
그러네? 야, 나 피, 피, 피! 야, 나 피 노랑, 피 노랑, 피 노랑.
나 죽었어. 그냥
여기 어디야? 와, 나 밖으로 나왔어, 미니야. 미니야, 나 밖으로 나왔어.
이게 뭐야?
봐봐, 나 밖으로 나왔어.
응? 진짜네? 에?
미니야, 미니야, 빨리 도망가. 미니야, 언제 와?
기다려봐.
왔구나? 아니네. 미니야, 이 로봇 온다, 로봇. 야, 미니야, 저기 올라가지 마. 터져, 터져. 좀 있으면 터져.
오, 진짜.
미니야, 살아. 미니야, 얘 위로 올라와, 이제. 미니야, 이제 버튼 위로 올라올 수 있어. 야, 민준, 에이. 야, 얘 좀 죽여봐. 베이컨 다시.
내가 듣고 있는데요.
야, 미니야.
응.
미니야, 안 배고파?
안 배고픈데?
그래? 난 배고픔. 야, 나 왜 앉아있지? 미니야, 나 앉아있어, 봐봐. 나 앉아있어.
근데 초코가
응?
얘기할 게 있어.
뭐?
우리만의 비밀이야.
뭐?
그러면 조용히 해봐, 조용히.
오케이, 왜? 뭐라고? 뭐라고?
안녕하면
어.
좀 시청자도 드리겠어.
뭐?
그 뭐냐면
응.
나
응.
편집해줄 거지?
뭘, 어.
어떻게 편집해줄 거야?
그냥 컵캣으로 편집해주면 되지. 야, 나 죽었어.
나 컴퓨터로 한다?
어떻게. 그래.
편집?
그래?
어, 나는 그게 더 나 재밌어, 뭔가 되게.
그래? 야, 미니야, 나 지금 돌아온다. 나 지금 돌아왔어. 미니야, 어? 미니야. 뭐야, 뭐야. 이번엔 뭐야? 야, 야, 야. 슬렌더맨이야, 슬렌더맨.
슬렌더맨?
미니야, 슬렌더맨. 부서진다.
나 그냥 무기 없이 갔어.
어! 야, 야. 슬렌더맨 어딨어?
아이, 몰라.
어디 갔지?
어, 야, 슬렌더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슬렌더맨 저기 있어. 미니야.
슬렌더맨? 근데 슬렌더맨 뭐 이렇게 잘 뛰어?
그니까. 우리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
그거 아이들이 그 소리로 원래 풀어야 되는데.
그니까.
아니면 그거 입으로 찰칵해가지고.
맞아. 빨리 들어와. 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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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왜?
그냥 말해봤어, 그냥 말해봤어, 그냥 말해봤어, 그냥 말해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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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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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큐.
꽉꽉아.
어?
꽉꽉이를 계속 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떻게 돼?
꽉꽉꽉꽉꽉꽉 짜지걸.
진짜? 야, 어디냐? 야, 미니야, 일로 와봐. 미니야, 일로 와. 미니야, 나 따라와. 저 위에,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야, 여기로, 여기로. 야, 양탄자 타. 미니야, 양탄자 타. 양탄자 타.
나 양탄자 안 들고 왔는데. 아, 대신 보호막에 들어왔어.
무서워. 뭐가 무섭지, 근데?
야,
응?
지금은 조용히 해봐.
어?
꽉꽉아.
응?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어.
나 이제
응.
그만 좀 할게.
어, 빠빠.
편집 꼭 해줘.
어.
콜라보로 꼭 올려줘야 돼.
이응이응.
나 전화 끊을게, 빠이.
응.